적인 걸 여기서 볼 수 있습니다. 사실 이베라보다는 여기가 작거든요. 이베라보단 작은데 그래도 브라질에서 한국을 느끼고 싶으면 이렇게 오면 됩니다. 오뚜기 슈퍼입니다. 여기는 브라질에서 제일 큰 한인마트 허락받았고요. 지금 뭐부터 설명해야지? 세로도 들어와 있네. 이게 우리나라에 없는 소주가 많아요. 외국에는. 우리나라는 보통 이런 거나 세로나 처음처럼이나 참이슬 오리지널이 많은데 다른 나라 외국에서 보면 그 마취 들어가 있는 술을 굉장히 많이 팔아요. 애들이 맨날 섞어 먹어가지고 그런 게 많이 팔고, 또 막걸리가 또 국순당 막걸리가 기가 막힙니다. 여기 이렇게 굿즈로도 파는구나. 지금 그러니까 교포 순위가 일본 사람들 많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, 중국인 걸로 알고 있는데 우리나라 중국이 얼마 차이가 안 난대요. 그래서 아무튼 유일하게 브라질에서 외국에서 중국인을 덜 보는 나라가 브라질인 것 같아요. 제 개인적으로. 한국인이 더 많아, 일본인이 더 많아. 그리고 물가는 이게 마트랑 한식당이랑 가격이 틀린데 27레알이면 한 4,000원 한다는 소리거든요. 3,600원에서 넉넉하게 소주 하나가. 근데 이렇게 따지면 우리나라 식당에서 먹는 거보다 싸네. 제가 여기가 오뚜기 슈퍼여가지고 오뚜기에서 그 유통하는 그것들만 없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그래서 컵밥들도 있을 거고 먹어봤는데 우리나라랑 똑같습니다. 그래서 혹시 고기가 많진 않아. 여기 이거 그냥 이게 여기라서 그런 게 아니라 고래밥이 마린보이라 돼 있네. 그리고 이거 얘랑 얘랑 똑같아 맛이. 내 입에는. 그리고 뭐 하는 것 같더라고요.
이게 이제
뚝배기도 팔고. 이건 다 한국 겁니다. 얘는 아니네. 얘는 한국 거네.
아보카도. 이게 아보카데라고 돼 있구나. 킬로그램당 19헤알. 이거 우리나라 배다. 아, 중국 거구나. 이 정도입니다. 나머지는 또 나가서 또 찍어보도록 할게요. 이쪽에. 그래서 밥 먹고 갑시다. 이거 해석해. 이거 나 해석 못해. 석대어. 아, English menu por favor. Coreano. 아, 좀 센데 가격이? 2인분 식사 포함? 2인분이잖아. 220헤알. 한 6만원? 오케이. Uma de isso. Tá bom. Sim. Tá bom. Obrigado. Tem mais um coca de gelo. Tá bom. Obrigado. 여기까지 찬이 나오는데 이거 뭐 감자, 잡채, 이거 오이? 몰라, 김치, 오이소박이. 다음에 얘가 뭔지 모르겠네. 얘가 무인가? 빨간 무인가? 얘 뭘까? 모르는 건 안 먹습니다, 저. 아, 그 비트? 비트 같은데? 찬이 이렇게 나왔고 더 나을 수도 있으니까 기다려봅시다. 음식이 나오면 봐요. 대단하다. 이렇게 석쇠가 들어가고 이렇게 나왔습니다. 밥은 두 개여도 좋네. 좀 먹고 좀 달궈지면 먹어보도록 하죠.
딱 이게 삼겹살 양념 정식 220인가 50헤알짜리입니다. 2인분 기준. 강된장은 조금 나오고요. 2인분 기준이어서 양이 절대 작지 않은 것 같거든요. 고기는 또 추가할 수 있는지는 물어보고, 이 정도면 솔직히 5, 6만원? 5만원, 6만원 선이잖아요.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. 남의 나라에서 우리나라 음식이 싸지가 않아요. 와, 이거 존맛탱 이렇게 했습니다. 음식은 전반적으로 다 맛있어요. 진짜로. 감자는 맛이 없을 수가 없고 나머지 다 맛있거든요. 먹고 올게요. 여기 숯불구이 가게고요. 2인분 시켜서 양이 많긴 했어요. 아, 근데 다 먹긴 다 먹었다. 주말에는 현지인보다는, 한국인보다는 현지인이 더 많이 온대요. 제가 볼 때 장사 그걸 잘 되신 것 같아요. 현지화를 잘 시킨 것 같고, 장사하신 지 17년 됐다고 합니다. 여기 2시에 뭐 한대요, 공연 같은 거. 아까 저 전광판 보니까 오늘이랑 저번 주에 뭘 했던 것 같은데 오늘 날만 그러네. 와, 근데 진짜 K-pop 좋아하는 사람 진짜 많다.
Quantos anos você tem? 19. 19 anos, você é daqui de São Paulo, de onde você é? Sou daqui de São Paulo mesmo. E você pratica todo dia? Tento, tento. Tá indo muito bem aqui pra gente. Vamos conferir aqui.
다 10대들인 것 같아요, 10대들.
Jungkook, Standing Next to You.
오케이. 정국 노래라는데.
Advice, você vê que meu coreano é bom, né? Às vezes eu altero. BTS, Mic Drop. Todo mundo drop. Com vocês, senhoras e senhores, Brian da Parada!
마이클? 어우, 잘생겼네. 한국 노래를 아닌가?
아무튼 이렇게 많이 와 있어요. 많이 다 브라질 사람이고 다 한국을 좋아하는, 한국 문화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여기서 이걸 축제를 하고 있습니다. 정작 한국인은 없죠, 여기. 여기까지 하고 저는 이제 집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너무 피곤합니다, 사실.